잃어버린 문명 탑 텐. 사라졌지만 여전히 살아있는 고대의 흔적. 인류는 오랜 세월 동안 문명을 세우고 또 잃어버렸습니다. 사라졌지만 여전히 모래 속에서 숨쉬는 도시들. 오늘 인류가 남긴 미스터리 잃어버린 문명 탑 텐을 소개합니다. 일. 앙코르 문명 캄보디아. 정글에 삼켜졌던 거대한 도시 앙코르. 최근 항공 라이다 탐사로 수백 개의 숨겨진 신전이 발견되며 그 규모가 뉴욕만큼 거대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이. 모헨조다로 파키스탄. 인더스 문명의 핵심 도시. 계획된 도로와 하수 시스템이 사천 년 전 존재했다. 그런데 그들은 왜 흔적도 없이 사라졌을까? 삼. 나스카 문명 페루. 하늘에서만 보이는 거대한 선, 나스카 라인. 고고학적 목적도 종교적 의미도 여전히 논란 중이다. 이 문명은 왜 하늘로 메시지를 보냈을까? 사. 마야 문명 멕시코 과테말라. 정교한 달력과 천문학, 수천 개의 도시국가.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사라졌다. 마야의 종말은 지금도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오. 미노스 문명 크레타 섬. 유럽 최초의 고등 문명. 정교한 미궁 구조를 가진 크노소스 궁전이 대표적이다. 대지진과 해일로 한순간에 무너진 바다의 제국이었다. 육. 고베클리 테페 터키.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신전. 기원전 일만 년 농경 이전의 시대에 누가 이 거대한 돌기둥을 세웠을까? 이곳은 문명의 시작점이자 인류 역사서에 금지된 장이다. 칠. 테오티우아칸 멕시코. 신들의 도시라 불렸지만 누가 지었는지 아무도 모른다. 고고학자들은 이곳이 아스텍 이전의 문명이라 말한다. 거대한 피라미드 아래 아직 발굴되지 않은 통로들이 남아있다. 팔. 나바테아 문명 요르단 페트라. 붉은 사암 절벽을 깎아 만든 도시. 거대한 입구 알카즈네는 고대 기술의 정점이다. 사막의 도시가 어떻게 물길을 만들었는지 여전히 수수께끼다. 구. 잉카 문명 페루. 도로망, 석조 기술, 천문학 현대에도 재현 불가한 기술들. 잉카는 글이 없는 문명으로 그 비밀은 키푸라는 끈에 남아있다. 그들의 기록은 아직 해독되지 않았다. 십. 수메르 문명 메소포타미아. 인류 최초의 도시 문명. 문자, 법, 천문학까지 모든 문명의 뿌리. 그러나 그들조차 하늘에서 온 자들이 우리를 가르쳤다고 기록했다. 모래와 돌, 정글 속에 잠든 도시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단지 유적이 아니라 문명의 기억이었는지도 모릅니다.